쌈생이, 응? 쌈생이들 모였네. 1대, 2대, 3대. 1대장, 2대장, 3대장. 니 어디로 뛰노? 와, 여기서 일로 뛰붙다. 아, 대단하다. 바로 뛰뿌네. 여기는 고등어 모임. 또 올라가고 싶어. 또이는 저런데 잘 못 올라가. 송이가 빠르긴 빨라. 와, 궁디 봐라. 아, 우리 안뚜.
<laughs>
아, 진짜 궁디 봐라.
안또 궁디가 완전
아, 안뚜 이래 잘 클 줄 몰랐다.
찹쌀모찌 같 아주 커다란.
도희 지금 보고 있다.
아니 저
<laughs> 쳐다본다. 내려오나서. 그래서 뛸라고? 뭐야? 잘한대. 가시네, 어디 갔다 왔노? 또 싸운다, 또. 또 싸운다. 둘이서 눈만 마주치면 싸운다. 도희 올라가고 싶은갑다. 계속 쳐다본다.
<laughs>
<laughs>
귀엽다. 송이 점점 표정이 쌍구 닮아가네. 또 1위 화이팅, 또 1위.
힘으로는 안 되네, 송이가.
또 1위가 힘은 더 세고. 아, 근데 또 1위 찾지 약간 싸움 못하는 힘센 아이 있잖아요. 힘은 센데 싸움 못하는. 이거 깔아뭉개 붙어.
<laughs> 체격 차이 많이 난다.
<laughs> 형우가 어이가 없다는 듯이 쳐다보고 있어.
도망갔다. 송이 이겼다.
떠이리, 떠이리.
못나니.
<laughs> 떠이리, 떠이리.
싫대.
시원하지? 떠이라. 우리 떠이리. 떠이리, 떠이리, 떠이리. <laughs> 떠이리. V라인이다, 우리 떠이리. 진짜 이쁘다.